오늘 살펴볼 내용.
자, 준비됐나요?
네.
네. 오늘 중2하 2단원이죠?
네.
네. 자, 시작해 봅시다. 자, 준비. 시작.
안녕하세요. 수학을 쉽고 재미있게 풀어주는 남자 수풀남입니다. 오늘은 중등수학 2-하 2단원 사각형의 성질을 하는 날입니다.
네.
그러면 시작해보겠습니다.
네.
자, 먼저 평행사변형.
네. 우리 수풀남 이발했네요.
이것의 네,
<laughs> 네.
정의가 뭘까요?
정의?
네.
평행사변형? 나 이거 알아. 그 평행한 거지. <laughs>
두 쌍의 대변이 네, 각각 평행한 사각형입니다.
아, 이렇게 엄마처럼 하면 안 됩니다. 네.
자, 그 다음.
대변이라는 거는 마주보는 변을 얘기하는 거죠?
그렇죠.
아, 오케이, 오케이.
자, 그 다음 성질은
네. 네.
첫 번째로 네, 자, 두 쌍의
우리 초등 때도 이거 확인은 했었던 것 같아. 그치? 응. 네.
대변의 길이가 같아요.
네. 그렇지.
그 다음에 두 번째,
네. 네.
두 쌍의
네.
대각의 길이가 아니라 크기입니다.
네. 아이, 당연하지.
크기가 같다.
각은 길이가 아니죠.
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두 대각선은
<laughs> 네. 네.
서로를 2등분합니다.
아. 아, 그렇게 되는구나.
네.
대각선을 2등분 하는구나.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평행사변이 이렇게 있다고 하면 이렇게 있다, 자, 이렇게 있다고 하면 자, 이 대각선은 이렇게 있고 이런 대각선이 있으면 이 길이가 같다는 거죠.
<laughs> 네. 아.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여긴 이렇게 같고. 네.
이게 우리 그 초등과정에서도 했었던 내용이기는 한데, 엄마가 그 우리 수풀남 중등과정 문제 풀고 뭐 증명하고 이러는 거 보다 보니까 이 성질이 되게 기본적인 건데 정확하게 잘 알고 있어야, 그죠?
네.
문제 풀 때 이걸 활용할 수 있겠더라고요. 그죠?
네.
그러니까 요런 그 개념들, 나 평행사변형 뭔지 알아? 뭐 평행한 거잖아. 이렇게 대충 알고 있지 말고 정확하게 정의하고 성질을 꼭 알고 있어야 합니다.
네.
그죠?
네.
엄마 말 맞죠?
네. 자, 그 다음 이제 평행사변형이 되기 위한 조건을 할 거예요.
<laughs> 네. 네.
자, 첫 번째, 두 쌍의
네. 네.
대변의 길이가 같아요.
네. 아, 그렇겠지.
그 다음 두 번째로,
네. 네. 아이고. 네.
자, 두 번째로
네.
두 쌍의 대각
네.
크기가
네.
같아요.
네. 우리 이전 영상에서도 한번 떨어뜨려서 <laughs> 엄마가 슬픈 음악 깔아줬는데.
네. 네, 자, 그 다음 두 대각선은 서로를 이등분한다.
네. 네. 네.
여기까지는 똑같아요.
아, 네네. 네.
성질과 똑같고요.
네.
그 다음 이제 뭐가 있냐면
네. 네.
한 쌍의
네.
대변이, 이것도 성질이긴 성질이에요.
네. 아, 그래요? 네.
왜냐면 성질이 있어야 평행사변형이 되니까요.
<laughs> 네.
한 쌍의 대변이 평행하고 그 길이가 같아요.
네. 음.
그 길이가 같다.
네. 네.
<laughs> 자, 그 다음에 마지막 다섯 번째.
네.
자, 이것은 뭐냐면 두 쌍의 대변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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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각각 평행해요.
아, 그렇지. 정의에 해당되는 내용이네. 그치?
네, 평행하다.
네네.
<laughs> 잠깐만요.
아주 잘 이해가 됐습니다.
이렇게.
네.
자, 이렇게 있습니다.
아,
근데 이거 헷갈릴까봐요.
아, 네네.
자, 그러면 사각형의 종류를 알아볼 건데요.
네.
자, 이것은 제가 한번 그려볼게요.
네. 사각형 종류 되게 여러 가지 있죠?
네, 여기 사각형이 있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이렇게 있어서 사다리꼴이 있어요.
네. 네. 아, 포함관계를 같이 알려주는 거야?
네네. 자, 그 다음에 평행사변형이 있어요.
그렇구나. 네.
평행. 글씨가 좀 작지만 사변형.
네. 네. 방금 했던, 그죠?
이거 옛날에 초등과정 때도 했죠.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네네. 각각의 사각형에 대해서는 또 알려줄 거예요?
네.
아, 그렇군요.
자, 그 다음 평행사변형은 이미 알아봤고요.
네.
자, 이렇게 있고 이번엔 이렇게 돼 있어요.
네. 아, 네네.
자, 그 다음 여기가 직사 각형이고요.
네. 엄마가 조금 화면을 확대해 볼게요.
여기가 마름모고요.
네. 네. 초등 때 한번 하긴 했는데, 그죠?
마름모. 네.
이거 참 중요한 거였어요. 그죠?
네.
네.
자, 그 다음에 여기가
아, 그렇지. 맞아.
정사각형입니다.
모든 조건 다 만족해야 됐었어. 그렇지.
정사각형. 자, 그래서 이걸 약간 깔끔하게 하기 위해서 정색을 하겠습니다.
<laughs> 네. 깔끔하게? 아, 그래?
네.
사진으로도 보여줄 거예요?
약간 이게 너무 약간 좀 <laughs> 보기가 사각형의
<laughs> 아니, 왜 잘 그렸는데? 네.
종류.
네.
자, 이거는
자, 검색하는 동안 우리 저기 수풀남 엄마 저기 말 매번 못 들은 척 하지 마시고 책상 좀 치워주세요.
<laughs> 네.
네, 그만 좀 떨어뜨려요. 네.
자, 이것이 포함관계입니다.
<laughs> 아, 조금만 크게 보여줘.
사각형이 사다리꼴.
그림이 잘렸어, 수풀남 밑에.
이게 크게 하기, 아, 이게 잠깐만요.
말은 뭐 안 보여. 네.
네, 이겁니다.
아, 그러네요.
네.
네, 화면 한번 당겨 볼게요. 네. 아, 깔끔하네요.
이 등변 사다리꼴을 해도 되고 안 해도 돼요.
네. 등변 사다리꼴.
네.
그렇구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네, 요렇게 포함관계도 있다라는 거를, 그죠? 사실 이 포함관계를 먼저 생각한 다음에 각각에 대해서, 그죠?
네.
특징이나 이제 그 정의나 성질 같은 것들을 머릿속에 잘 정리해 놓는 게 되게 중요해요.
네.
그죠? 맞아요. 포함관계는 전혀 생각 고려하지 않고 각각의 뜻만 알고 있으면 문제 풀 때, 그죠?
네. 네.
알 수가 없죠?
자, 그러면 이것은 닫고 이번엔 뭘 할 거냐면 드디어 여러 가지 사각형을 할 겁니다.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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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각각의 사각형에 대해서 알려줄 거예요?
네. 자, 그럼 제가 준비한 순서대로 할게요.
네. 네.
첫 번째로 등변 사다리꼴입니다.
네. 네. 네.
자, 이것은
아까 잠깐 나왔던 거네? 그지?
네, 정의는
네.
두 밑각의 크기가
네. 네. 네.
같은
네.
사다리꼴입니다.
두 밑각이라는 게 뭐야? 어,
그러니까 이걸 그려보면 이 등변 사다리꼴이 이렇게 생겼어요.
어, 어,
이렇게. 그래서 이각과 이각이 같다는 말입니다.
네. 아, 그 밑변에 있는 양쪽 끝각 얘기하는 거야?
네, 그래서 양끝각이라고 해도 돼요.
밑각이라는 게? 아, 오케이, 오케이.
이것을 두 양 끝각, 끝각.
아, 아, 아.
<laughs> 자, 그 다음에 성질은
<laughs> 네. 네.
자, 뭐냐면
네.
두 대각선의 길이가 같아요.
네. 아, 그래요? 그렇게 될 수밖에 없겠다.
네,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요 길이와 요 길이와 같은데 이거는 합동으로 증명할 수 있어요.
네. 어, 아, 아, 그렇군요.
네.
네네.
자, 그 다음 또 뭔 성질이 있냐면 평행하지 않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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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한 쌍의 아니야, 않은 글씨가 한 쌍의
네. 어, <laughs> 네.
변의 길이가 같아요.
대변 얘기하는 거야? 또 마주보는?
네. 네. 자, 그래서 네.
아, 평행하지 않은 그 대변이 길이가 같은 거구나.
직면사다리꼴은 이게, 네.
생각해보니까.
이게 같은 거죠.
아, 나 지금 계속 그 평행, 아니, 그니까 그 등변에, 그 등변인, 아, 잠깐, 말도 더듬네.
네. 등변.
그게 그 평행한 두 변이 지금 길이가 같다고 생각을 한 거야, 엄마는.
네.
아, 아니구나.
네.
아니구나. 평행하지 않은, 그죠? 그 한 쌍의 대변의 길이가 같다.
네.
오케이, 오케이.
자, 그 다음 이제 두 번째로 뭘 할 거냐면 이거 좀 지우고 마름모를 할 겁니다.
네, 네, 네. 마름모,
자, 마름모의 정의는 간단해요.
네,
정의는
네,
네 변의
네,
길이가 같은 사각형이에요.
네. 아, 그렇군요.
사각형.
아, 맞아. 정사각형은 내 각도 같아야 하는데, 그죠?
네.
마름모는 내 변의 길이만 같으면 되죠?
네.
어, 맞아. 그거 초등 때 했던 거 생각난다.
자, 네. 성질은 두 대각선은
네, 네,
서로를
네.
수직 이등분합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참고로 포함관계에 의하여 이것은 평행사변형의 성질을 갖고 있어요.
네, 네, 네.
모두.
아, 그렇겠지.
네.
아까 그 저기 보여줬던, 그죠?
네.
그 포함관계 생각하면 그러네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약간 자리가 없어서 좀 붙여서 쓸게요.
네.
<laughs> 세 번째는 뭐죠?
<laughs> 네, 네.
직사각형이네요.
직사각형. 네,
자, 직사각형은
네,
정의가 얘도 잘 알고 계시죠?
네, 네.
네 각의 크기가 네, 모두 같은, 네, 모두 같은 사각형.
맞아요. 크기가 같은, 그죠? 초등 때 우리 했었어요. 그죠? 같은 사각형, 맞아요. 얘도 마찬가지로 변의 길이까지 다 같으면 정사각형이 되는데, 그죠?
네.
내 각의 크기만 모두 같으면 직사각형이었어요. 그죠?
그리고 이건 다 90도로 같겠죠, 내 각은.
네. 그렇겠죠. 네, 사각형의 내각의 합이 360도니까.
네.
네.
자, 그다음 성질.
엄마 진짜 잘하지 않니? 우리 수풀남 덕분에 실력이 진짜 많이 늘었어. 이 개념부터 차근차근 엄마가 꼼꼼하게 공부를 했더니, 네, 네.
네, 성질. 두 대각선의 길이가 같겠죠.
그렇죠. 이거 지금 직사각형의 성질이야? 아, <laughs> 좀, 저기요, 좀 같이 저기 칠판 좀 잘 좀 구성해서 좀 써봅시다.
네. 자, 그 다음에 네 번째로 정사각형.
네. 네. 네.
정사각형은
네.
정의가
네.
네 각의 크기와
아, 이건 내가 해볼 수 있겠다. 내각의 크기도 같고, 그지?
네,
그 다음 내 변의 길이도 모두 같고.
네, 길이도
어, 맞아. 왜냐면 아까 그 포함관계에서 마름모하고 직사각형의 그 가운데 있었잖아. 그지?
네, 오, 팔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자, 그 다음에 네, 자, 그 다음에 네, 이겁니다.
<laughs> 팔이 너무 아픕니다. 네. 네. 아, 네.
네.
끝났나요? 네. <laughs> 네.
여러 가지 삼각형 사이 관계를 내볼 건데요. 여기서 그림이 좀 안 보여서.
네네. 아, 그래요?
네.
준비는 했는데, 맞아. 아, 이게 우리가 조명을 놓고 밝게 찍는데도 저렇게 어둡게 나오더라고요.
여러 가지 사각형 사이의
네. 네. <laughs>
관계입니다.
아, 그렇군요.
자,
네. 이것도 그림 자료가 있나요?
네.
그렇군요. 와. 아, 그 이미지에 바로 있네?
네, 이건데요.
아, 조금만 우리 크게 좀 해줄 수 있을까요?
잠깐만요.
네, 너무 작습니다.
이게
자, 노안인 엄마를 위해서 우리 수풀남 항상 잘 보이게 하려고 아주 애쓰고 있습니다.
<laughs> 잠깐만요, 잠깐만요.
네, 네.
얘를
예전처럼 우리 떼서 이렇게 크게 좀 해줄까요? 네.
이게 잠깐만요. 아마도 안 될 것 같은데 잠깐만요. 해볼게요.
네.
얘를 크게, 더 크게 잘 보이기 위해서.
네. 네. 우리 수풀남이 한 20분 정도 되는 강의를 하기 위해서 사실 2시간 이상을 준비를 합니다.
네.
네. 왜냐하면 지금 이 과정을 배운 지가 이미 1년이 지났죠?
잘 안 보이네요.
<laughs> 네. 아, 그래요?
잠깐만요.
아, 그래요?
잠깐만요.
아, 네네.
자, 그러면 얘를 합시다.
다른 그림으로 합시다.
네.
그거 좋네.
이거.
그거 좀 크게 해줄 수 있어?
네.
엄마도 좀 확대를 해볼까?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일단 사각형에서 한 쌍의 대변이 평행하면 사다리꼴이 되고요.
오, 아주 잘 보여. 네. 우리 수풀남 얼굴도 아주 크게 나와요.
다른 한 쌍의 대변이 <laughs> 평행.
네. <laughs> 네.
자, 이렇게 되고요. 두 대각선은 서로를 이등분한다.
아. 아, 아.
이웃하는 두 변의 길이가 같다. 서로 수직이다. 마름모. 두 대각선의 길이가 같아지면 또 정사각형이 되고요.
아. 와, 이거 되게 좋다.
직사각형에서도 이웃하는 두 변의 길이가 같거나 두 대각선이 수직이면은 정사각형이 됩니다.
네. 네. 아, 네. 우리 수풀남 잠깐 몸 좀 치워주면 우리 친구들 캡처할 수 있게, 네. 이렇게 검색 엔진 사용해서 검색하면 이렇게 좋은 자료들도 많이 있습니다.
네.
네. 아주 좋습니다. 네. 잘 이해가 됐습니다.
자, 그럼 이건 닫고요.
네.
이제 무엇을 할 거냐?
네.
그러면은 자, 그러면 이제 평행선과 넓이를 해볼 겁니다.
네. 평행선과 넓이?
네, 이것을 일단 크게.
네.
자, L, M.
<laughs> 평행하지 않은데?
평행하다는 표시를 하면 됩니다.
<laughs> 네.
자, 그 다음에 아무렇게나 선을 긋고 이렇게 이어요. 이렇게.
직각은 아니어도 돼?
네.
그렇구나.
자, 그러면 A, B, C, D, P라고 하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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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냥 사각형이라고 생각해?
네, 여기서 삼각형 A, B, P랑
네. A, B, P?
이 넓이가 같아요.
어? 잠깐만. 삼각형 ABP랑
이거랑 요거요.
아, 진짜?
네. 자, 왜냐하면 일단 말로만 설명을 하면 ABC랑 그다음에 DBC는 높이가 같은 삼각형인데 여기서 똑같이 PBC를 빼면 나와요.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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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정리를 하면 삼각형 ABC랑 삼각형 BCD가 같은데 여기서 높이가 같은 삼각형이요.
음, 어, 왜 같아? 아, 왜냐하면 높이가 같으므로 막 이런 거 써줘.
<laughs>
아, 평행하니까 당연히, 그죠?
네.
어, 맞아요.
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길이가 같을 수밖에 없네요. 그 길이 같은 걸 표시해주면 좀 더 이해가 쉽겠다.
뭐요?
그 길이 같은 걸 표시해주면 A, B가 같은 거고 D, C가 같은 거잖아.
여기에?
지금 높이가.
그렇죠.
어, 그걸 같다라고 표시를 해주면 좀 더 이해가 쉽겠다는 거지.
아니죠. 아니죠. 이게 90도가 아닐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게 높이가 아니에요.
어! 아, 아, 아.
이게 이렇게 해가지고, 아니 잠깐만요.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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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이게 아니죠. 약간 이게 90도처럼 그렸지만 이렇게 직각으로 이게 높이에요.
아, 그럴 수도 있구나. 그럴 수도 있구나.
이게 높이에요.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아, 우리 예전에 이거 그 초등과정 할 때, 아, 엄마 너무 기억이 잘 나.
네네.
이걸 뭐라고 한다 그러지 않았어? 우리 수풀남이 무슨 용어 알려줬잖아.
<laughs> 네. 네, 맞아요.
아, 그게 뭐였지?
<laughs> 자, 그건 이따가 다시 나타나서 한번 해보고.
아, 수풀남 까먹은 거야, 지금?
아니에요. 약간 그 보충 수업처럼 하려고.
아, 그때 재밌게 하려고?
네.
맞아, 그런 거 있었지. 그 사이에 있는 그게 다 높이가 같아서 그 삼각형 넓이가 다 같은 거.
네. 네. 자, 이겁니다.
아, 아, 어차피 이게 지금 ABC에서 PBC를 뺀 그 부분이고, 아까 그 보라색으로 표시한 부분 이렇게 빗금 쳐주면 더 좋겠어요.
이렇게 하면 됩니다. 네. 네.
그 다음에 BCD, 삼각형 BCD에서 마찬가지로 PBC를 뺀 게, 아, 이 오른쪽에 있는 그 넓이니까, 어, 그러네.
네. 네.
같은 데서 같은 걸 뺀 거네.
자, 그러면 자, 이건 지우고요.
어, 이해됐어. <laughs> 네.
약간
이 평행선과 넓이라는 게 이거야?
네. 또 하나가 있어요.
어, 그렇구나. 네.
또 하나는 뭐냐면 자, 이렇게 평행을 해요.
네. 네.
평행합니다. 이거를 잘 그려야 되는데.
어, 너무 많이 안 평행해요.
아니에요. 이 정도면 평행한 거예요. 자, 이렇게 된 다음에
와, 우리 수풀남 그림 그릴 때 자꾸 우기는데?
자, 좀 많이 이상하지만 자, 이렇게 하고 이걸 잘 그려야 되는데 잠깐만요.
자, 평행하다고 해둡시다. 네.
이렇게 하고 자, 다시 그립시다. 어떻게 그려야 되나?
뭘 하려고 하는 건지, 뭘 하려고 하는 건지 엄마는 알 수가 없어서 도와줄 수가 없네요.
삼각형의 넓이와 사각형의 넓이가 똑같다는 걸 할 건데요.
아, 네.
이렇게 있고
일단 평행선부터 먼저 그려야 되는 거예요? 어, 네.
네. 자, <laughs> 잠깐만요. 이거 어떻게 그리지?
그 다음에 두 평행선을 이어요? 어.
네, 이렇게 있고. 자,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고,
네.
이렇게 하고 이렇게 있고, 평행해요, 두 개가.
네.
이게 맞나요? 뭔가 좀 <laughs> 이상한데? 자, 이게 맞아요. 그림이 좀 이상하지만 괜찮습니다.
네. <laughs>
A, B, C, D 하고 P, C 넣어볼게요.
혹시 수풀남 이거 나중에 영상 보고 막 이불킥 하는 거 아니에요? 내가 왜 이렇게 바보같이 그렸던가 이러면서?
자, 이때 <laughs> 자, A, P, B, D랑 A, P, B, D랑 다른 색깔로 A, P, C 넓이랑 같아요.
전에 한번 그런 적 있잖아. 네. 뭐라고요? 잠깐 다시 해줘. A, P, B, B 이 사각형이랑
A, P, B, D랑 A, P, C랑 같아요.
삼각형이랑 넓이가 같다고?
네. 왜냐면 잠깐만요. A, P, B, D, A, P, B, D랑 삼각형 A, P, C가 같은 거죠.
어? 와.
자, 왜냐하면 자, 두 사각형에서 이만큼은
그건 왜 그런 거야? 두 사각형 아닌데? 하나는 삼각형인데?
그러니까 사각형과 삼각형, 그러니까 두 도형에서 이만큼은 공통이죠.
잠깐만, 난 이런 게 너무 헷갈려. 잠깐 가리지 말아봐. 잠깐만. 지금 A, P, C랑, 그죠?
네, 이때 A, B, B, Q가 공통인 건 맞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 다음에 그럼 이제 이 두 넓이만 비교하면 돼요.
아,
삼각형 BCQ랑 삼각형 ADQ만 비교하면 되죠. 근데 여기서 아까 1번에서 설명한 거랑 똑같아요.
아,
ADQ랑 삼각형 BCQ랑 똑같죠, 넓이가.
아,
자, 그럼 똑같이 사각형을 더해요.
아, 아, 무슨 말인지 알겠다.
ADQ에다가 사각형 APBQ를 더한 것과 BCQ에다가 삼각형 APBQ를 더한 게 같죠?
네.
그럼 이게 사각형 APBD인 거고, 아닌가?
아, 무슨 말인지 알았다. 네.
ADQ, 그렇네요.
네.
이거랑 삼각형 APC랑 같은 게 됩니다.
아, 아까 그 첫 번째 했던 걸 이해해야 또 이걸 할 수 있는 거네? 그걸 활용하는 거네?
네. 네.
아, 그렇구나. 아, 너무 잘 이해가 됐습니다.
자.
이걸 활용한 문제들이 많을 수밖에 없겠다.
네.
그지? 아,
등적 변형 뭐 많이 해야 돼요.
이걸 뭐라고 한다고?
등적 변형이요. 초등 때 한번 했죠.
써줘. 뭐라고? 발음. 갑자기 동측 내각 생각나네?
<laughs>
자, 5번 해봐요.
등적 변형, 등적 변형, 등적 변형, 등적 변형, 등적 변형.
오, 발음 좋아졌는데, 동측 내각 해봐.
네. 동측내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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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측내각.
<laughs> 와우.
자, 그럼 여기 중점 연결 사각형을 해볼게요.
우리 수풀남 한국어 실력이 정말 많이 늘었군요. 네.
이것은
중점 연결 사각형?
그냥 사각형이 이렇게 있으면 변의 중점을 연결한 사각형이에요.
네. 네.
아, 사각형은 이건 뭐 직사각형, 정사각형 다 상관없어?
상관없어요. 네, 그냥 중점을 연결하면 돼요.
어, 아, 아, 아,
그래서 여기서 아주 중요한 게 있어요. 임의의 중점
네, 네.
연결 사각형은
음.
평행사변형이에요.
어, 반드시?
네.
우와.
해보면 압니다.
아, 우와.
네.
그러면 뭐 등변사다리꼴에서 중점을 연결해도 평행사변형이 나오고, 어, 그러네.
네, 이거죠. 네. 그 다음에 뭐, 네, 직사각형도 <laughs> 직사각형도 이렇게 있으면 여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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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니까 이렇게 평행사변형이 되겠죠?
뭐 직사각형 가지고도 해봐. 어, 네. 어,
이렇게.
우와. 우와, 그렇구나.
정사각형은 뭐, 네, 그럽시다.
우와.
<laughs>
그럽시다.
자, <laughs> 이렇게 해서
네. 오늘 왜 이렇게 마음이 급하시죠?
중등수학 2-하 2단원 사각형의 성질 개념 강의를 마칩니다.
네.
안녕.
안녕. 네. 보충 수업 페이지로 다시 나타날 거죠?
네.
네. 그거 정말 기억 안 나서 그런 거 아니죠?
아니에요.
아, 그렇군요.
고고.
고고. 선글라스 끼고 와주세요.
문제 풀러 갑시다.
<laughs> 네.
뿅.
<laughs> 네.
자, 제가 나타났습니다. 평행선이 이렇게 있고요.
수풀남 그거 끼면 앞이 잘 안 보이죠?
네, 이렇게.
그거 안경 이렇게 약간 내려 쓰는 거예요. 그거 원래. 네. 원래 맞아요. 원래 그렇게 쓰는 거예요.
자, 이렇게 있으면 이게
네. 아, 맞아. 아, 맞아. 어, 나 생각났어.
이겁니다.
아, 맞아, 맞아.
안녕.
지금 저게 지금 뭐냐면 그 밑변이 공통이고, 그죠?
이렇게 공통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그게 평행하면 높이가 같아서. 아, 맞아. 나 기억난다. 아, 맞아. 맞아.
안녕. 문제 풀러 갑시다.
네. 안녕. <laughs>
너와 나의 입술이 점점 느껴지는 이 순간 속에 뜨거운 공기 온몸에 전율이 와. 이제 너와 내가 써내릴 story. I don't know why 나도 모르게 또 빠져들어가. I don't know why 지금 이 순간 멈출 수 없는 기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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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Make me feel so high.
날 멈출 수 없어. You make me feel so high, I'm so crazy. 너 나를 본 순간 막 끌려요. 날 당겨서 baby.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꾹꾹!